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107강 제목 사탄의 흔한 유혹 A common temptation of Satan. A common temptation of Satan. 사탄의 유혹은 거창하게 긴장을 주며 찾아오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어지는 말씀 묵상과 기도를 하루쯤 쉬어도 좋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러한 사탄의 흔한 유혹이 어떤 것인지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이 사라졌을 때 말씀 읽기와 기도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은 사탄의 흔한 유혹이다. It is a common temptation of Satan to make us give us the reading of the word and prayer when our enjoyment is gone. George Muller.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It is a common temptation of Satan. 자, 갑자기 it이 나왔습니다. 이랬을 때 가주어 it으로 남겨놓고 진짜 주어는 뒤쪽으로 다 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 가주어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common temptation, common 하게 되면 흔한, 보통의, 일반적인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temptation 할 때 tempt, tempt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무슨 뜻일까요? 네, 유혹하다, 꾀어내다 이런 뜻인데 거기에 tion, 명사형 접미사가 붙습니다. 그래서 유혹이 되는 거죠. 그래서 흔한 유혹이다. 누구의? Of Satan, 사탄의. 근데 뭐 하는 것이? To make us give up the reading the word. Make somebody 동사라고 하게 되면 명사를 만든다. 근데 동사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를 만드는 것은 근데 give up 완전히 다 줘버리는 거니까 포기하다의 뜻이죠. To reading 읽다의 ing 읽기가 되겠습니다. 읽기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우리를 만드는 것은 근데 뭐를 읽죠? Of the word 말씀을 대문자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and prayer. 자, pray 기도하다 or 뭐뭐 하는 사람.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되게 됐는데요. 그렇게 길게 하지 않고 짧게 기도는 prayer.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를 포기하도록 우리를 만드는 것은 사탄의 흔한 유혹이다. 근데 언제 그런 거죠? When our enjoyment is gone. 자, enjoy 하게 되면 즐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ment, ment라고 하는 명사형 접미사가 와서 즐거움, 즐김, 기쁨 이런 거죠. 우리의 기쁨이 is gone, 가버렸을 때, 사라졌을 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흔한 유혹이다 다섯 단어, 사탄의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우리를 만드는 것은 세 단어, 읽기를 포기하도록 네 단어, 말씀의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그리고 기도를 두 단어, 우리의 기쁨이 사라졌을 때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